제대로 말해야 돼, 제대로. 하나, 둘, 셋! 박수. 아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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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박수! 건우 박수, 박수! 빨리 박수! 인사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이아입니다 우쭈! 저는 아이이 저는 건우! 번호... 저는 빡빡입니다! 빡빡입니다! <laughs> 여기 왜 왔어요? <laughs> 놀려고요. 려 누가 왜 아니야 놀려고 아, 온거 아니야. 누구 생일이야? 누구 생일 때문에 왔어? 또? 네. 뭐야 지금? 어? 아, 할아버지 생일이잖아. 지에 아, 이제부터 재밌게 놀아볼게요. 아, 들어가 보세요. 안 속으. 안 속이지. 지금 뜨거. 안, 안 뜨거. 이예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떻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예은 생일 축하합니다. 많이 한집좀해안네 제가 많이 안 돼. 어, 이하려 그래야 돼. 우와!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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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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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끼지를 왜거니나 됐어 이제 없어. 와 너무 예쁘다. 이 <laughs> 응. 누나 축하해요 같축하해그래야나오고말해야

사람이 많은데? 마나넌 오늘 <목소리> 얼마, 남, 걸면 얼마 더 800. 불러주세요, 숫자. <목소리> <목소리> 나는 지금 버스를 하게. I never think I'm going 지금 벌써 4 0 0이 o m e Okay, I'm going to take a home. I'm going to take a h o m 진짜 귀여워. 자, 아이니 먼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저 부엌에 없어서... 아왜 옆을 보고 있아 앞을 봤다. 자, 아이니컨셉 뭐죠? 롤리폴린가요 아니, 그냥 핑크. 핑크? 핑크가 컨셉이야뭐 입힌 거예요? 뭐뭐 구매한 거예요, 오늘? 음. 여기서... 누가 보시는 김? 지침한 얼굴. 핑크 롬 오우, 니안이 손이 는데몄 이거 이러면서 물고, 이거 이들서 여기서... 네. 얼마 남았나요? 436 오, 알뜰살뜰잘 꾸몄습니다. 합격! <laughs> 한 권은, 자 설명을 해줘야 돼요. 오! 레인보우 레 스타일이에요? 와 소개 네. 한번해모 뭐뭐 장착한 거예요? 한명 한, 하나만 장착한 건가요, 네. 혹시? 175, 음. 175만 쓴 거예요. 175만 음, 네. 쓴 음. 거예요. 175만 음, 쓴 살들. 요7 5만 남았네 요 175만 뭐 거예요. 1 5 거예요. 게임5만 게임할 때? 야, 박5둘 음. 다. 기분 요마나5아요1파5만쓴 거예요. 1 5만쓴 거예요. 5만쓴 거예요. 175만 쓴 거예요. 5만쓴 거예요. 만 안녕하세니 오늘 제가 드디어 칸초를 구했습니다. 칸초, 칸양촌이 달콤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칸초가 원래 하루에 세개씩만 나오는 건데, 제가 한번 까볼게요. 광고나 보지. 너, 아는 친구 이름 나오서 오! 김서 아. 하자 금방 먹고 서아다! 서하야! 서하! 아자마지먹으먹거 어? 아니야 이거? 아안돼 서하야! 어. 어. 아인 이름! 서하 동생만 그 서하야! 가현! 아인이랑 누나 있다고 했는데 애들 다 내일 나왔대 어이. 미자 없어? 미자도 없어? 소리어니 응. 한명도 나오지 않았어요 내일 누나가 있다고 했는데 까비 다 먹자 이제 먹을게요 음. 맛있게, 맛있게 안녕 누나. 누나한테 한마디 해줘 누나 생일 축하해 좀. 응. 줘 축하해 <laughs> 누나 한안하줘야지 <laughs> 아니, 가 고마워. 아니, 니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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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니 아니, 아다 했다. 이제 엄마들 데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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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laughs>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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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